네, 모발이식 후에 만족 못해서 상담 오시는 분들이 꽤 많다는데 진짜예요?
생각보다 너무 많죠. 왜냐면 병원에서는 성공이라고 해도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실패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의학적으로는 성공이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되더라도 본인 판단에 의해서 심리적으로는 자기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게 되는 경우 실패라고 본인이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떤 케이스들이 가장 흔한가요?
모발이식의 실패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는 밀도에 대한 부족, 두 번째는 헤어라인에 대한 불만족, 그리고 세 번째는 생착률에 대한 저하, 생착률이 부족한 부분, 그리고 네 번째는 흉터에 대한 부분. 이거를 제가 또 하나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 밀도에 대한 부족 같은 경우에는 예시를 들어 좀 설명을 해보면, 모낭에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 모낭을 채취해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에 심는 건데, 심을 때 이제 밀도라는 거는 이렇게 단위 면적 따닥따닥 따닥따닥 이렇게 붙어 있어야 사실 머리카락의 밀도량이 많아 보이겠죠, 당연히. 근데 지금 이게 우리가 생각한 대로 심어지지 않는 게, 이 모낭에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오고 또 이게 모낭에 머리카락이 나왔어. 근데 이게 빽빽하게 보이려면 방금 말했듯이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야 되잖아요. 그래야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이 보이게 될 건데, 이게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충돌하게 되면 이 두 개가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공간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이렇게 심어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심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이사이 공간이 무조건 비어 보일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럼 여기에서 모발이식을 내가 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병원을 찾아야 되냐라고 했을 때 밀도를 최대한으로 좁힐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당연히. 머리카락은 심었어, 잘 나왔어, 생착률도 좋아. 근데 공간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최대한 빽빽하게 심어줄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가는 게 모발이식 성공 실패에 대한 판단 유무를 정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두피 문신이 부족한 밀도를 채우는 데는 최상이죠. 그래서 모발이식을 했는데 밀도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 부족한 사이사이 공간을 두피 문신을 채우시는 게 가장 좋은 대안이 되실 거예요. 부족한 부분을 그러면 모발이식으로 또 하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사이를 채우려면 또 모낭편이 충돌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머리카락도 손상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인 거고, 모발이식 병원 원장님들도 이건 굉장히 어려워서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부분이고, 처음부터 잘 심던가 아니면 부족하게 됐다면 이 부족한 사이 공간을 에스엠피로 채우시는 게 가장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로 첫 번째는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헤어라인 디자인에 대한 불만족이거든요. 사실 저희가 이제 모발이식 하시는 원장님들을 실력이 부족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디자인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기도 하고 당연히 의사분들도 많이 하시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그 디자인에 대한 폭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저희 쪽이 사실 월등히 높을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모발 이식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 이마 라인이 높아가지고 모발 이식을 한다고 쳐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최상의 디자인 라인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중안부나 뭐 상안부에 대한 비율을 따져서 상안부의 높이는 이마 높이는 어디까지 와야 된다.
그리고 뭐 중앙점에서부터 에프에스피, front side point까지 어느 정도 길이감을 갖춰야 된다. Front side point에서 사이드 포인트까지는 어느 정도 길이감을 맞춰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모발이식 같은 경우는 그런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내려서 탈모의 느낌을 조금 더 지우면 좋지 않을까로 접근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뒤에서 채취할 수 있는 양이 많으면 많이 내릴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최소한의 값으로만 최대치를 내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사람의 완벽함을 추구하진 않고 그냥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거를 해소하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만 초점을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헤어라인에 대한 모발이식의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불만족스러운 부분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발의 두께라든지 곡률이라든지 기울기라든지 그리고 회피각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조금 구성을 만들어 가지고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한데 그 부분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실제로 모발이식 한 사람을 대면해서 봤을 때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거리 정면에서만 봐도 아, 모발이식 했구나라고 바로 눈치챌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너무 두꺼운 모발을 가지고 있다라든지 아니면 밀도가 조금 애매하다라든지 이러면은 바로 눈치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남들이 알아차린다면은 뭔가 헤어라인 디자인이라든지 그리고 밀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쉽지 않나, 내가 수술을 받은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생착률 문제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특성에 대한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걸 성공이다 실패다라고 말씀하기는 어려운데, 광고나 아니면은 모발이식 병원을 가서 상담을 받아보면 우리 병원의 생착률이 몇 프로예요? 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사실 어떤 개념이냐면, 예를 들면 하나의 모낭에서 건강한 머리카락을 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나온다고 쳤을 때 모낭 단위에서 추출을 해서 거기서 이제 세 개가 나왔어. 그래서 세 개를 심었을 때 세 개가 완벽하게 다 머리에 심어질 경우에 생착률이 백 퍼센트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보통 생착률에 대한 개념으로만 말을 하고 보존율이라든지 모낭 손상률에 대한 개념은 말을 잘 안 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예를 들면 오백 모낭 단위다라고 하면은 이게 모수로는 보통 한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까지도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모낭 단위에서 예를 들면 삼 배수, 사 배수 이렇게 돼서 세 개라고 치면은 천오백 개일 거고 네 개라고 치면은 이천 모가 될 건데, 이걸 완벽하게 채취를 해서 천오백 개면 천오백 개, 이천 개면 이천 개다라고 나왔을 때 그거를 다 심었을 때 생착률에 대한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백 모낭을 뽑아서 이천 개를 다 심게 됐을 경우에 이건 생착률이 백 퍼센트다 라고 말을 하는데, 보통 보존율에 대해서는 병원에 설명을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뽑다가 머리카락을 날리기도 하고 손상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면 한 이십 퍼센트가 손상이 됐어. 그러면은 원래는 이천 개가 심어져야 되는데 이십 퍼센트 손상이 되면 천육백 개만 심어지게 되는 경우인 거거든요. 근데 나는 천육백 개로 천육백 개를 다 심었기 때문에 이러면 생착률이 백 퍼센트가 나와요. 근데 이천 개로 예를 들면 천팔백 개를 심으면 생착률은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겠죠. 그래도 생착률이 구십 퍼센트인 게 내 머리카락을 훨씬 더 많이 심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착률 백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팔십 퍼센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원래 몇 개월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지가 사실 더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번외로 말씀드리는 거기도 하고, 어쨌든 생착률이나 보존율, 모낭 손상률에 대한 문제도 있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예를 들면 뭐 이천 모낭, 삼천 모낭, 사천 모낭을 가지고 했지만 내 머리카락의 밀도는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갈 수도 있다. 그게 생착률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할지라도, 왜냐면 많이 없애버리고 없앤 걸로 심었기 때문에 많이 있어 보이지 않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또 나올 수 있죠. 병원을 고르는 좋은 기준 중에 하나는 일단 모낭 손상률이 몇 프로대로 우리가 머리카락을 심기 시작했냐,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병원이라고 쳤을 때 모낭 손상률이 사 퍼센트 이하대가 나오면 최상위 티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모발이식 병원을 갔을 때 한번 물어보고 참고해 보시면 내 머리카락의 개수를 늘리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쨌든 그러면 생착률이 문제가 되는 부분, 그럼 이거랑 이어지는 게 흉터에 관련된 부분인 거죠. 예를 들면 남들은 이천 모낭만 뺐어, 뒤에서 채취를. 그러면은 이천 개의 구멍이 생기겠죠. 뒤에 흉터도 생길 거고, 이게 비절개냐 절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예를 들면 이천 개로 칠천 개의 머리카락을 만드는 거랑 오천 개로 칠천 개의 머리카락을 만드는 거는 다른 내용이죠. 뭐가 다르냐, 어차피 칠천 개가 심어졌다고 하면 다른데 모발이식은 퍼즐 맞추기거든요. 근데 전체 총 모량 수는 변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머리카락을 바탕으로 퍼즐을 해서 부족한 부위에 더 심어주는 게 모발이식인 건데, 오천 모낭을 뺀 거면 이천 모낭을 뺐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뺀 거죠. 그러면 뒤에도 비어 보이는 구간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뒤에가 늘어나게 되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머리를 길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근데 남성 같은 경우에는 짧은 머리를 하게 되면은 뒤에를 짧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뒤에 흉터가 보여서 불편해지는 시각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흉터에 관련된 부분 때문에 이제 모발이식이 실패했다라고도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밀도에 대한 부족, 두 번째 헤어라인에 대한 불만족, 세 번째 생착률의 저하, 그리고 흉터에 대한 불만족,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경우가 모발이식에 대한 실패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두피 문신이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 부분을 다 커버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절개 수술에 대한 흉터는 수술에 대한 흔적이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완벽하게 커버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나올 거고, 비절개에 대한 흉터는 거의 백 퍼센트 보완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뒤쪽도 아무리 뒤에서 많이 심게 되더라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실제로 모발이식 원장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두피 문신 때문에 뒤에서 채취할 수 있는 양이 많이 늘었다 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많이 뽑아버리면 뒤에가 너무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고 절개로 찢어져 있고 이러니까 쉽지 않은 부분인데, 두피 문신으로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뒤에서 내가 많이 뽑아서 앞쪽에 많이 심게 되면 만족도를 많이 올릴 수 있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모발이식에 대한 실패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발이식을 네 번이나 진행을 했고, 이제 모발이식 병원을 잘 찾았던 것도 중요한 부분이었고, 두 번째는 부족한 밀도는 두피 문신으로 채웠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이었고, 세 번째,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디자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모발이식 원장님이랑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가지고 이제 모발 이식을 진행을 했고, 두피 문신도 제가 원하는 디자인, 그리고 남들 봤을 때 티가 나지 않게끔 라인을 너무 내려서 작업하지 않고 뒤쪽으로 채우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 사실 이런 모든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모발이식뿐만 아니라 두피 문신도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모발이식과 두피 문신을 결합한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성공적으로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손님들께서 방문하시면 저는 모발이식 한지를 아예 모르거든요. 그리고 두피 문신을 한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셨을 때 제가 저는 모발이식을 네 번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두피 문신도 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저의 그 전 과정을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쭉 보여드리거든요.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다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보여드려야 믿게 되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단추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 모발이식은 어떤 케이스일 때 해야 되는지, 모발이식을 했다면 두피 문신을 결합해도 좋은지, 아니면 두피 문신만 진행해도 좋은지, 그리고 난 모발이식 너무 하고 싶은데 하면 안 되는 케이스라든지, 사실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게 있거든요. 그리고 두피 문신을 하더라도 모발이식을 하더라도 디자인에 대한 구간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딱 정형화된 건 없어요. 왜냐면 개인의 피부 타입에 대한 특성도 있을 거고, 디자인적으로도 남들이 봤을 때 나를 보는 시각적으로라도 한계 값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맞춰서 설계해서 들어가야 굉장히 자연스럽고 실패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한다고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이건 또 개개인마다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해 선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올바른 방향으로 잘 선택할 수 있길 바라고, 혹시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궁금하게 여긴다면 문의 주거나 와서 상담 받거나 이런 것들은 다 무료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고 좋은 방향성 가지고 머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오시면 제 머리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 머리도 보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렇게까지 됐구나 또 명확하게 볼 수도 있고, 저뿐만 아니고 다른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체크도 한번 받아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발이식 실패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들 새해에는 풍성한 머리카락과 함께 가족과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